시편 칠십사 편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낮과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지 마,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월요일입니다. 시편의 제삼 권이 시작되어지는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 아삽의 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삽의 시가 시편 전체 열두 편 정도밖에 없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지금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은 오늘 우리가 마지막 부분만 읽었는데 그 시작 부분은 탄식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라고 시작합니다. 이는 탄식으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실 수 있습니까? 안타까움과 탄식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칠십사 편 전반부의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 보면 분위기가 바뀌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 초반에 탄식으로 시작하던 시가 중반을 넘어서 후반으로 가면서 탄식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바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주께서 바다를 나누시고, 십육 절에 보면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고, 십칠 절에 땅의 경계를 정하셨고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고, 뭐 이런 등등의 모든 구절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기 백성에게 신실한 분이신지 그 역사를 회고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옛부터 구원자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혼돈의 세력을 이기셨고 하나님의 통치를 스스로 구현해 내셨습니다. 그분은 이 세상의 질서를 정하셨고 그 질서를 유지해 오신 이 땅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질서 있게 이 땅을 창조하셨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질서 가운데 이 땅을 다스려 오고 계십니다.
광야에 물을 내시고 때로는 그 강물을 마르게도 하시고 해와 달도 주님이 만드시고 여름과 겨울도 주님이 만드시고 결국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모습은 바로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 질서는 바로 창조진의 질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창조 질서가 끝까지 유지되어 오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에게 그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질서를 지키고 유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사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어긋났습니다. 환경 파괴, 기후변화로 인한 위기, 이 모든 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어긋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 땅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좋으셨다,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완벽한 창조 질서가 구현되었던 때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 죄가 들어오면서 조금 조금씩 그 창조의 질서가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덜 나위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창조의 질서를 다시 회복시켜야 합니다. 그 창조의 질서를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다시금 그 창조의 질서를 회복시키는데 우리가 앞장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남은 우리들의 삶이 이 땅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고 그로 인하여 이 땅에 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어지는 그날을 위해 우리가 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해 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이 땅에 어그러진 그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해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